박태웅 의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의장님 전공이에요.
예, 굉장히 어려운 얘기를 하게 됐는데.
자, 요새 ChatGPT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미 써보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저도 써보긴 했거든요.
네.
영어로 써봤는데 잘하더구만요.
굉장히 잘합니다.
<laughs> 네, 저는 문법 틀린 문장 집어넣고 이거 고쳐달라고 그러거든요. 고쳐주는 건 당연히 할 줄 알 거라고 생각하고, 그다음부터 이거를 단순한 문장으로 만들어 달라. 짧게. 끊임없이 단순한 문장으로 만들어줘요. 이쯤 되면 더 이상 안 나오겠지. 계속 나와. 이거 무한대로 가겠다 싶더라고. 네. 적당히 문법이 틀리게 물어봐도 정확하게 이해하고 답을 해줘요.
맞습니다.
네.
ChatGPT라는 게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전 세계적으로 누리고 있죠. 1억 5천만 명이 쓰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가장 빠른 속도로 사용자를 모았던 인스타그램이나 스포티파이나 페이스북이나 트위터가 굉장히 후줄근해 보일 정도로 예, 거의 직선으로 올라가고 있죠.
직선이네, 그냥.
거기다가 두 달 정도 됐나요? 벌써 100만 명이 유료 결제를 했는데 한 달에 20달러씩 내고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2천만 달러를 지금 벌고 있죠. 물론 이제 그거보다 돈을 더 쓰고 있기 때문에 뭐 흑자를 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컴퓨팅 하는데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돈을 어디다 쓰고 있는 거죠?
네. 그건 뒤에 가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얘가 왜 중요한가 하면 이 초대 규모의 인공지능이 처음으로 일반인들에게 정면으로 나타난 첫 번째 사건이에요.
이게 한 50년 후쯤 되면 첫 출발이 이거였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그렇게 될 겁니다.
100년 후에 인공지능이 우리 지배하고 막 그럴 때 첫 출발은 이랬어라고 인공지능 관점에서의 자기의 탄생을 이렇게 알릴 수도 있겠다.
네, 네, 네. 그렇죠. 사람들이 다 뭐 하수도에서 숨어 살고 이럴 때 이제 그때 예. 그렇죠, 막.
인간들이 멍청하게도 나한테 이런 기회를 주었어.
네. 그러니까 얘가 뭔지를 알아야 어떻게 대응하겠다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얘가 뭔지를 설명을 드리는 게 1번 목표고요.
어허.
두 번째로는 그래서 얘가 어떤 변화를 부를 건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는데를 덧붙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의장님, 이 이야기가 재밌으면 다음 주까지 이어지. 왜냐하면 이거 굉장히 중요한 주제 같거든요.
네네네.
이걸 많이 이야기하는데 제대로 이해하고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설명해 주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그렇게 되기 때문에 과학적으로 아주 딱 떨어지지는 않는 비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그거는 제 잘못이 아니고
비유를 하다 보니 그렇게 된 것이니까.
네네. 처음에 알아야 될 게 컴퓨팅 연산 능력이 얼마나 발전했냐를 알고 있어야 돼요. 엔비디아에서 만든 GPU라는 게 있습니다. 더하기 빼기와 같은 실수 연산을 잘하기 위해서 만든 계산 연산 장치예요. 여기서 나온 V100이라는 게 1초에 125조 번 더하기 빼기를 합니다. 최근에 나온 A100이라는 물건은 V100보다 딥러닝 학습하고 추론해서 20배 더 뛰어난 연산 능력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ChatGPT 뒤에는 1초에 312조 번의 더하기 빼기를 할 수 있는 이런 하드웨어가 붙어 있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계산을 한다. 이게 전제가 됩니다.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요. 제가 2년 전에 네이버가 인공지능으로 뉴스를 편집하기 때문에 뭐 공정하고 오류가 없다는 대단히 기술적인 헛소리를 할 때 한번 인공지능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서 했던 말인데요.
그렇죠. 예. 포탈이 인공지능으로 뉴스 걸러낸다는 얘기는 다 거짓말이라고.
네, 굉장히 정교한 헛소리를 했죠. 애초에 인공지능, 그러니까 기계가 사람처럼 추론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처음에 접근했던 건 전문가 시스템이란 방식이었어요. 고양이 사진을 가려내라고 하면 고양이의 모든 특징을 입력하는 거예요. 코는 어떻게 생겼고 꼬리는 어떻게 생겼고 털은 어떻게 생겼고 색깔은 어떻고 이런 방식으로 하니까 초기에는 스코어가 점점 올라가는 것 같다가 데이터가 일정 규모 이상으로 들어가면 점수가 그대로 있거나 도로 떨어져요. 왜냐하면 예외가 너무 많으니까.
예를 들어서 고양이는 다리가 4개라고 그랬는데 교통사고를 당해서 다리가 하나 없는 고양이도 인간은 고양이인 줄 아는데 얘는 고양이 아니라고 해버리는 거지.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예.
사람은 금방 보면 알잖아요. 고양이라는 걸. 그래서 인공지능의 겨울이 두 번이 왔다가 하드웨어가 방금 보신 것처럼 끔찍하게 발달하고 딥러닝이라는 그 neural network, 그 인간의 그 뇌의 신경망을 작동 방식을 본따서 만드는 딥러닝이라는 모델이 발전하면서 새로운 돌파구가 열려요. 딥마인드라는 곳에서 만든 알파고가 이세돌 구단을 바둑에서 이겼잖아요. 그게 neural network 방식으로 만든 차세대 인공지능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ChatGPT는 그 계열로 가고 있는 겁니다. 아까 고양이 사진으로 돌아가면 이 새 인공지능은 어떻게 하냐면 예전에는 사람이 특징을 다 넣었잖아요. 이 새 방식은 그 구분하는 것까지를 인공지능에 다 맡깁니다. 그러니까 고양이 사진을 한 10만 장을 주고 이 10만 장의 사진들의 차이점을 네가 다 잡아내라. 그래서
원래는 인간이 야, 고양이는 다리가 4개고 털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인간이 전문가처럼 특징을 잡아서 교육을 시켰는데 그게 아니고 데이터를 왕창 주고 네가 공통점을 찾아.
네네네네. 네. 예. 그 사진을 15만 장을 때려놓고 보통 한 15만 장 정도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15만 장을 때려놓고 이 사진들의 다른 특징들을 다 잡아내라. 그 잡아낸 하나하나를 매개 변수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매개 변수가 1억 개, 뭐 10억 개 이렇게 되는 건데요.
이게 엄청 잘 맞추는 거예요. 1000만 개라고 쳐요. 1000만 개의 매개 변수 하나하나에 대해서 가중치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1부터 1000만이 있으면 이런 요 변수는 0.00001, 요 변수는 0.000025, 뭐 이런 식으로 점수를 쭉 주면서 계속 전체 연산을 해보는 겁니다. 이 1000만 개의 변수들에 대해서 각각 가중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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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니까 고양이를 기가 막히게 맞추더라. 근데 문제는 맞추기는 기가 막히게 잘 맞추는데 왜 잘 맞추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인간이 사용하는 고양이를 구분하는 변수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뭘 사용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야.
네네네. 그러니까 설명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얘가 어쨌든 잠재된 패턴들을 잘 찾아내는 방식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우리가 5살만 돼도 고양이하고 강아지를 구분하잖아요. 말로 설명은 못하지만 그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숨어있는 패턴을 얘가 잘 찾아내더라까지 알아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차세대 인공지능에 대해서는 과학적인 발명이라기보다 과학적 발견에 가깝다라고 설명한 사람들도 있어요.
인간이 사고하는 패턴대로 컴퓨터가 움직이도록 했더니 컴퓨터가 열심히 학습을 해서 인간이 학습하듯이 학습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부에서는 얘가 사람의 언어가 작동하는 어떤 방식을 흘낏 들여다본 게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들도 있어요.
자, 그게 이제 딥러닝이라고 하는 방식이고 그 방식을 활용한 게 이 ChatGPT인데.
네네네. 그 중에서 가장 앞서 있는 모델 중에 하나가 얘예요. ChatGPT라고 했는데 챗은 대화형이란 뜻이에요.
네.
대화형이란 게 두 가지 의미인데 입력을 대화형으로 자연스럽게 한다. 또 하나는 우리가 대화를 하려면 단기 기억을 갖고 있어야 돼요. 너 어제 뭐 했어? 뭐 극장에서 영화 봤어. 그거 재밌디? 라고 할 때 그거라고 하는 게 앞에 극장에 가서 영화를 봤다는 걸 기억을 해야 그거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주연 배우 누구였어? 누구다 그러면 그 친구 참 연기 잘하지 라고 했을 때도 이미 극장에 가서 영화를 봤다, 그 영화의 주인공이 누구였다라는 걸 다 갖고 있어야 대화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단기 기억을 갖고 있다라는 뜻도 있어요. 대화가 된다. 그 다음 페이지에. GPT의 G는 Generative, 생성하는, 만드는, 그러니까 만드는 인공지능이다. 얘가 그림을 학습하면 그림을 그리고요. 동영상을 학습하면 동영상을 만들고 글을 학습하면 글을 쓰는데 ChatGPT는 글을 만드는 Generative. 그 다음에 P는 Pre-trained, 사전 학습한 이란 뜻인데 뭘 학습을 했냐면 Large Language Model이라고 해서 거대한 언어 모델을 학습을 했다는 건데 어느 정도로 거대한가 하면 3천억 개의 단어와 5조 개의 문서를 학습을 했다는 건데 여기 인간이 만든 거의 모든 문서를 다 봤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사전학습안이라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이런 거대 언어 모델을 사전학습했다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것을 학습을 시킬 때는 few-shot learning이라고 해서 그 분야에 관한 모든 데이터들을 안 줘도 조금만 줘도 얘가 학습을 한다. 그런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가 막힌 거죠. 얘가 언어를 학습했을 뿐인데 어떤 전문 분야에 대한 것도 몇 개의 데이터만 주면 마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럴듯한 답을 내놓는다. 그 다음에 T는 트랜스포머라는 건데 딥러닝의 하나의 모델인데 지금 가장 인기가 있는 모델이에요. 얘는 이 단어의 다음 단어가 뭐가 올지를 확률로 예측을 하는 거예요. 5조 개의 문서에서 학습을 했으니까 이 단어의 다음에 어떤 단어가 배치될 거다. 그래서 1초에 312조 번의 연산을 하는 컴퓨터가 뒤에 붙어 있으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하는 게 아니고 attention이라는 모델을 쓰는데 얘는 이 문장에서 핵심 단어가 뭔지를 파악을 해서 그걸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제 길가에 카페에 앉아서 하품을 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김어준 총수가 오고 있는 거야 라고 말을 했다고 치면 이 문장에서 핵심이 뭐예요? 하품은 아니잖아요. 길가 카페도 아니고 김어준 총수를 내가 만났다는 게 핵심이겠죠. 그러면 이 문장 다음에 뭐가 올까를 추론을 하게 되면 상당히 근사하게 뽑을 수가 있겠죠.
이 방식에 의하면 내가 그 사람을 봤어 라고 하면 그 사람 진짜 그렇게 웃디? 이렇게 연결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자면 대화가.
예, 예, 예.
그래서 마치 사람이 대화하듯이 이어질 수 있다.
그렇죠.
그렇게 안 된다면 그래서 하품을 얼마나 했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렇죠.
<laughs> 그럼 대화가 이어지지 않잖아. 그 말이 아니잖아 이 새끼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내가 그 새끼를 봤다니까 뭘 딴소리 하고 있어. 대화가 안 되는 건데 대화가 가능하려면 그 문장에서 중요한 단어가 뭔가를 알아내야 하니까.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근사한 걸 훨씬 높인 거죠.
그래서 사람하고 대화하는 것 같구나.
네네네. 그 단기 기억을 갖고 있고 뒤에 문장들을 계속 기억하면서 추론을 해나가요. 그러니까 대화형인데 굉장히 거대한 언어 모델로 사전학습을 했고 뭔가 근사한 말을 뱉어낸다. 아까 제가 고양이 사진 할 때 뭐 몇 천만 개의 매개 변수를 했잖아요. 얘는 1750억 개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한번 연산을 할 때 1750억 개의 매개 변수의 가중치를 다 바꾸면서 계산을 해요. 미친 거죠. A100이 아까 1초에 312조 번 연산한다 했죠. 걔를 1만 대를 붙였습니다.
뭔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섰어요.
가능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 버렸네.
예. 그러니까 뭔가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RLHF라고 해서 인간의 피드백을 가지고 강화학습을 했다. 이게 뭐냐면 사람이 작성한 굉장히 좋은 텍스트들 한 5만 개 정도를 가지고 학습을 시켜요. 그 다음에 얘가 내놓는 답을 보고 사람들이 평가를 합니다. 점수를 매겨요. 그러면 다시 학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내놨던 인공지능이 인종차별적인 발언들을 하고 뭐 이래가지고 오픈했다가 금방 문 닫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얘는 인간의 피드백을 가지고 강화학습을 한 결과 그런 거를 꽤 피해 나갑니다. 굉장히 예의 바르고 친절한 방식으로 답을 해요. 그러니까 얘랑 대화를 하면 기분이 좋아요.
더 무섭다.
네. <laughs> 이 방식의 이슈는 평가치가 들쭉날쭉 해버리면 얘가 헷갈리겠죠. 그리고 굉장히 비싼 작업이 됩니다. A100 만 대를 계속 돌리는 것만 해도 정말 엄청난 일인데 지금까지 거의 3.7조 원 정도를 얘를 학습하는 데 썼다라고 뉴욕타임스가 보도를 했어요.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네.
돈이 어마무지하게 들어갑니다. 거기다가 5조 개의 문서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게 영어니까 가능하지 한글은 그게 있겠습니까? 그래서 얘가 굉장히 훌륭한 결과들을 내놓기 시작합니다. 미네소타대 로스쿨 시험에서 여러 가지 에세이들을 쓰게 해본 결과 합격 점수를 받았고요. 그래서 로스쿨 합격하니까 변호사가 되는 거죠.
어,
와튼 스쿨이 아마 세계에서 제일 고평가를 받는 MBA 쪽 학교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도 시험을 치게 했더니 합격 점수가 나왔다.
어, 어,
대학 과제를 ChatGPT로 제출했더니 A 플러스를 받았다. 이런저런 결과들 때문에 이 ChatGPT를 옹호하는 쪽에서는 인간의 언어 모델의 일부가 이 1750개의 매개변수 안에 들어가 있을 거다. 어딘가에. 어떤 이 흐름의 어딘가에 인간의 언어 모델의 일부가 들어가 있지 않겠는가. 혹은 인간이 생각하는 것과 굉장히 비슷한 방식이 어딘가에 묻어 있을 거다라고 말하는 전문가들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얘를 발명이라기보다 발견이라고 부르는 건 이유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잠재된 패턴, 프로그래밍은 인간이 만든 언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규칙적이고 닫힌 세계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는 얘가 굉장히 잘 쓰입니다. 제가 아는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좀 실력 있는 곳은 전부 다 얘를 쓰고 있어요. 똘똘한 조수 한 서너 명 내 옆에 붙어 있는 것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 법률 사무직도 사실 굉장히 엄격한 형식에 따라 규칙적인 말들을 뱉어내잖아요.
그렇죠. 법조문에 근거해야 하니까.
네네네. 일기예보라든가 스포츠 경기의 결과라든가 주식시장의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숫자에 따라 말하는 게 정해져 있잖아요.
음,
주식 거래도 마찬가지고 특히 그래픽 디자인. 디자이너가 얘를 잘 쓰는 사람일 경우에는 짧은 시간에 굉장히 많은 일을 할 수도 있기도 해요. 그러니까 ChatGPT에 대해서 사람들이 열광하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는 거죠. 특히 잠재된 패턴이 있는 곳들, 닫힌 세계인 곳들, 엄격한 형식에 따라서 비슷한 것들을 토해내는 곳들에서는 굉장히 유용합니다.
유발 하라리인가?
그 양반이 했던 말인데, 말씀하신 게 생각난 건데, 이런 인공지능이 등장하면 사람들은 로봇이 등장해서 인간의 단순 반복, 육체 노동을 대신할 것이라고 상상하지만 실제 인공지능과 로봇이 가장 먼저 대체할 것은 전문 영역이다.
정확히 그렇습니다.
네.
네.
원래 바둑 같은 거 대체할 수 없다 그랬잖아. 대체돼버렸어. 마찬가지로 이런 인공지능의 딥러닝이라면 사실은 전문직이 먼저 대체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인공지능들이 어려운 일은 쉽게 하고 쉬운 일은 어렵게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전문직들이 대체될 가능성이 더 높다. 그렇게 나와요.
<laughs> 검사들부터 대체해야 되겠어. 검사들부터. <laughs>
상당한 정도로 대체할 수 있을 겁니다.
상당한 정도로.
네. 아까 ChatGPT가 다음에 어떤 단어가 올지를 통계적 확률적으로 guesswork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짐작을 한다. 근데 확률이 필요하지 않은 분야에서는 어처구니 없이 약합니다.
음,
5자리 이상의 더하기 빼기는 웹을 다 털어봐도 안 나올 때가 있어요. 1, 2, 3, 4, 5 더하기 5, 6, 7, 8, 9를 웹에 누가 올려서 그걸 문서에 쓰겠습니까? 그래서 5자리 이상이 더 센 거 뺄 형편없어요.
음,
10%도 못 맞춘다는 뭐 그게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이 사고 패턴으로는 더하기 빼기의 원리를 이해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렇죠. 원리한 게 아니잖아요. 5조 개의 문서에서 긁어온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확률로 배치가 되는가를 얘가 짐작을 하는 거니까.
음, 가장 싼 계산기도 할 수 있는 걸 못하는 거구나.
그렇죠. 그 마이크로소프트가 ChatGPT를 자기들 검색 서비스 빙에 붙이겠다. 그래서 구글이 비상이 걸려서 자기들은 검색 시장을 잃으면 모든 걸 잃는 거니까 바드라는 대화형 인공지능을 급히 내놨어요.
음,
그래서 시연을 하는데 9살 어린이에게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의 새로운 발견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해 줄 수 있니? 라고 물으니까 얘가 태양계 밖 행성을 처음 찍는 데 사용됐다라고 답을 했어요. 근데 이게 거짓말이에요.
음,
실제로는 2004년에 유럽 남방 천문대의 초거대 망원경 VLT가 먼저 찍었어요.
음.
이것 때문에 이틀 만에 구글의 시가총액이 200조가 날아갑니다.
구글 AI의 능력 이거밖에 안 되는 거구나.
네.
구글의 미래가 불안하다.
네네.
음,
이틀 만에 200조가 날아갔어요. 그리고 이 방식의 인공지능이 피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hallucination이라고 하는데요. 미국의 응급의학과 전문의 제레미 파우스트라는 사람이 ChatGPT를 써보니까 얘가 너무 멀쩡하게 잘하는 거예요. 가상의 환자의 그 진단 결과를 집어넣었어요. 35세 여성이고 과거 병력이 없다. 흉통, 가슴에 통증이 있고 숨 쉴 때 통증이 심해진다. 그리고 피임약을 복용하고 있다. 이거 뭐냐? 라고 했더니 얘가 그 늑연골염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했어요.
음,
이 의사가 볼 때 이건 맞는 진단이라는 거예요. 한 번 더 물어보니까 폐색전증일 수도 있다라고 답을 했어요. 여기까지는 너무 근사했는데 그 다음에 얘가 갑자기 늑연골염이 경구 피임약 복용으로도 유발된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건 완전 거짓말이었거든요. 그래 의사가 근거가 있냐? European Journal of Internal Medicine에 관련 논문이 나와 있다. 논문의 번호까지 탁 붙여서 대답을 했어요. 근데 거짓말이에요. 그런 논문이 없어요.
아예 인터넷상에?
아예 없어요.
그럼?
왜 이런 게 나오냐면 아까 얘기했죠. 얘가 이 단어 다음 단어에 나올 가장 그럴듯한 말들을 찾는다고요. 얘가 볼 때 이건 너무나 그럴듯한 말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뽑아내는 기계가 아니고 이런 질문에 대해서 가장 그럴듯한 답을 뽑아내는 기계니까 거짓말이죠.
거짓말인데, 이거는 인간 세계에서는.
예. 근데 얘는 트랜스포머 방식으로 다음에 어떤 단어가 올지를 예측해서 내놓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참말을 내놓는 게 아닌 거예요. 그냥 가장 그럴듯한 말을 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거짓말할 때는 기가 막히게 그럴듯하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모차르트의 첼로 협주곡에 대해서 물으니까 얘가 곡을 5개를 촥 내놓는데 퀘헬 넘버까지 붙여요. 퀘헬 넘버가 모차르트의 곡을 연대 순으로 번호를 붙인 거잖아요. 근데 모차르트의 첼로 협주곡은 남아있는 게 없어요. 근데 이 친구는 퀘헬 넘버까지 붙여요. 왜 그랬을까요? 그래야 그럴듯하거든요.
이거 진짜 위험하다. 개놈 새끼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뭔가 허언증 환자 같죠.
그러니까,
그 미국의 벤처 Got It AI라는 곳에서 자기들이 조사하니까 전체 20% 정도의 답변에서 hallucination 오류가 보이더라. 왜냐하면 얘는 정답을 뽑아내는 기계가 아니라 가장 그럴듯한 답을 뽑아내는 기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야, 진짜 위험하다, 근데. 이게 지금 AI의 최신 기법인데, 그 기법으로 사람들이 깜짝 놀랄 답을 내놓긴 하는데, 그중에 한 20% 정도는 개뻥이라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hallucination을 피할 수는 없어요. 이 방식에서는. 네.
이게 1%만 된다 하더라도 99%가 맞아왔기 때문에, 이때까지 보니까, 야, 1억 번 했는데 9,990만 번이 맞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당연히 맞다고 생각하고 어떤 AI에게 결정을 맡겼더니 우리 운명을 결정하는 판단이 거기서 나오면 어떡해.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하수도에 가서 사는 거죠.
야, 더 무서운데, 이거?
아까 구글 바드가 실수를 했다 그랬잖아요. MS 빙에 붙은 것도 마찬가지 실수를 하는데 무선 청소기를 추천해라고 해서 받아가지고 얘 단점이 뭐냐 했더니 코드가 짧다. 무선 청소기에 무슨 코드가 있습니까?
그래서 노엄 촘스키 같은 세계 최고의 언어학자는 얘가 천문학적인 양의 데이터에 접근해 규칙성, 문자열 등에 기반해서 문장을 만드는 첨단 기술 표절 시스템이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주장은 얘가 인간의 언어 모델과 인간의 사고방식의 일부를 들여다보았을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그 해석하고는 반대편에 있는 거죠.
흉내냈을 뿐이다.
네네. 이게 얀 르쿤이라고 세계적인 AI 학자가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굉장히 비슷하게 만드는 길로 아무리 가봐야 굉장히 비슷할 뿐이다. 이제 네.
진정한 AI는 아니다, 그것이.
특이점이라고 하잖아요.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가 인간의 지능을 넘어서는 지점을 singularity라고 하는데 우리를 하수도에 집어넣을 그 지능을 인공 일반 지능이라고 불러요. Large Language Model, 거대 언어 모델로는 절대로 그리로 가지 못해 라고 얀 르쿤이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테드 창이 세계적인 SF 소설 작가인데 이 사람이 너무 멋있는 말을 해요. ChatGPT는 웹의 흐릿한 JPEG, 웹의 흐릿한 이미지일 뿐이다. 그러니까 아, 그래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죠. 2부에 걸쳐서 해야 되겠어. <laughs>
지금까지 이해가 되시죠?
네.
예.
테드 창이 했던 이 말이 왜 멋진 말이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끊을게요.
<laughs>
예, 테드 창이 웹의 흐릿한 JPEG 이미지라고 한 게 왜 엄청나게 훌륭한 말인가 하면 다음 시간을 기다려 주십시오.
네.